안녕하세요, 여러분. 당신의 무병 장수를 책임지는 장수연구소입니다. 혹시 허리가 아파서 하고 싶은 일을 포기한 적이 있으신가요? 혹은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아이고 허리야 라는 말을 달고 살지는 않으신가요? 여러분은 허리 통증 때문에 어떤 어려움을 겪고 계신지, 또 어떻게 대처하고 계신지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을 남겨주세요. 비슷한 아픔을 가진 다른 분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 딱 15분만 집중해 주세요. 수십 년간 당신을 괴롭혀 온 지긋지긋한 허리 통증의 진짜 원인을 뿌리 뽑고 통증 없이 꼿꼿한 허리로 다시 태어나는 5가지 기적의 방법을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요. 지난 2024년 봄 경기도 파주에 사는 68살 박영수 어르신은 평생의 낙이었던 텃밭 가꾸기를 그만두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허리를 조금만 숙여도 찌리하고 쑤시는 통증이 엉덩이까지 내려와 더 이상은 버틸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병원에서는 허리 디스크가 약간 있지만 수술할 정도는 아니니 물리치료나 잘 받으라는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좋다는 주사도 맞아보고 비싼 안마 의자도 들여봤지만 통증은 그때뿐이고 다음 날이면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박 어르신은 이제 꼼짝없이 방 안에 앉아 창밖에 텃발이 잡초로 뒤덮이는 것을 보며 깊은 무력감에 빠졌습니다. 나이 드는 게 이런 건가 보다 하며 모든 것을 체념하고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단순히 박 어르신 한 분만의 이야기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분들이 박 어르신처럼 원인 모를 허리 통증으로 고통받으며 일상의 소중한 즐거움을 하나씩 잃어가고 있습니다. 더 무서운 사실은 대부분의 허리 통증이 디스크나 척추뼈의 심각한 문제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잘못된 습관 때문에 딱딱하게 굳어버린 근육과 근막에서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수십 년간 당신을 괴롭혀 온 허리 통증에 숨겨진 진짜 원인을 구체적인 근거와 사례를 통해 낱낱이 파헤치고 병원 물리치료의 핵심 원리를 그대로 적용한 5가지 놀라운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어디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부산광역시 해운대구에서 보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혹시 전라북도 전주시에서 보고 계신 분은 없으실까요? 댓글로 지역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지역과 가까운 곳의 사연부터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버튼을 누르시고 누구보다 먼저 무병장수하는 삶 시작해보세요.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허리 통증의 주범, 바로 딱딱하게 굳어버린 근막입니다. 이걸 풀어주는 첫 번째 도구는 단돈 5,000원짜리 폼롤러입니다. 많은 분들이 허리가 아프면 허리뼈나 디스크에 문제가 생겼다고 생각하지만 미국 메이오 클리닉의 연구에 따르면 만성 허리 통증 환자의 85% 이상이 뼈가 아닌 근육과 근육을 둘러싼 얇은 막, 즉 근막의 문제에서 통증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앉아있거나 구부정한 자세를 유지하면 허리 주변 근육들이 긴장하고 이 근육을 감싸는 근막이 서로 들러붙어 뻣뻣하게 굳어버립니다. 이걸 근막 유착이라고 부르는데, 이렇게 되면 혈액순환이 막히고 염증 물질이 쌓여 가만히 있어도 쑤시고 아픈 통증이 생기는 것입니다. 경기도 일산에 사는 72살 김정자 어르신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김 어르신은 손주들을 보는 게 삶의 유일한 낙이었지만 몇 년 전부터 허리가 아파 바닥에 앉아 손주들과 눈을 맞추며 놀아주지 못하는 것이 가장 큰 슬픔이었습니다. 소파에 앉아서 내려다볼 뿐 손주가 그림책을 들고 와도 할머니 허리 아파서 이따 보자 하며 미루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5,000원짜리 폼롤러 하나를 사다 주며 딱 5분만 텔레비전 보면서 굴려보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막대기가 무슨 효과가 있겠냐며 반신반의했지만 속는 셈 치고 그날 저녁부터 매트 위에 누워 폼롤러를 등 위쪽에 대고 천천히 위아래로 굴리기 시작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절대 아픈 허리뼈에 직접 대지 않고 등 위쪽부터 허리 바로 위까지의 단단한 근육들을 풀어주는 것이었습니다. 처음 며칠은 아프기만 하고 효과를 몰랐지만 일주일 정도 꾸준히 하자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밤에 허리가 뻐근해서 잠을 설치는 일이 줄어들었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2023년 대한재활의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만성요통 환자들에게 8주간 매일 5분씩 폼롤러를 이용한 근막이완을 시켰더니 통증 지수가 평균 40% 감소하고 허리 유연성은 30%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딱딱하게 굳었던 근막이 풀리면서 혈액이 돌고 염증이 씻겨 나간 것입니다.
두 달 뒤 김정자 어르신은 거실 바닥에 앉아 손주의 재롱을 보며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그림책을 읽어주는 것은 물론 간단한 공놀이까지 함께 할 수 있게 되었다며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통증의 핵심을 찾아내는 3,000원짜리 마사지 볼입니다. 폼롤러가 뭉친 근육을 넓게 다림질해주는 도구라면 마사지볼은 옷에 붙은 작은 껌딱지처럼 깊숙이 박힌 통증 유발점을 정확하게 떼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 근육 속에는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콩알처럼 단단하게 뭉치는 지점들이 있는데 이를 압통점 또는 트리거 포인트라고 부릅니다. 이 압통점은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다른 부위까지 아프게 만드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엉덩이 깊숙한 곳에 압통점이 생기면 허리가 아프고 다리까지 저릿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올해 65살인 최진규 어르신은 30년간 택시를 운전한 베테랑 기사였습니다. 직업병처럼 달고 살던 허리 통증은 은퇴 후에도 사라지지 않았고 특히 오른쪽 엉덩이와 허리 부근에 콕콕 쑤시는 통증은 그를 잠 못 들게 했습니다. 병원에서는 이상근 증후군일 수 있다며 물리치료를 권했지만 병원에 다녀올 때만 잠시 괜찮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장수연구소 영상을 보고 3,000원짜리 테니스공 크기의 마사지볼을 하나 샀습니다. 그는 의자에 앉아 아픈 오른쪽 등과 등바디 사이에 공을 끼우고 몸을 살짝 좌우로 움직여 봤습니다. 그러자 유독 억 소리가 날 만큼 아픈 지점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그곳이 통증의 진짜 원인이었던 압통점이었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의 연구에 따르면 압통점에 10초에서 30초간 지그시 압력을 가하면 긴장됐던 근육 섬유가 이완되고 통증을 유발하던 신경신호가 차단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최 어르신은 그날부터 매일 틈날 때마다 의자에 앉아서 그리고 잠들기 전 바닥에 누워서 그 압통점 부위를 공으로 10초씩 눌러주었습니다. 처음에는 눈물이 핑 돌 정도로 아팠지만 며칠이 지나자 시원함이 느껴지기 시작했고 한 달 뒤에는 그를 괴롭히던 지긋지긋한 통증이 거짓말처럼 사라졌습니다. 이제 최 어르신은 아내와 함께 전국으로 여행을 다니며 제2의 인생을 즐기고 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내 허리를 고친 건 비싼 병원 치료가 아니라 3,000원짜리 이 작은 공 하나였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통증의 재발을 막는 최고의 예방책, 5,000원짜리 허리 지지 쿠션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폼롤러와 마사지볼로 뭉친 근육을 잘 풀어줘도 다시 나쁜 자세로 돌아가면 통증은 금방 재발하게 됩니다. 특히 의자에 앉아있는 시간은 허리에 가장 큰 부담을 주는 최악의 시간입니다. 정상적인 척추는 옆에서 봤을 때 완만한 S자 곡선을 이루고 있는데, 우리가 의자에 구부정하게 앉으면 허리 부분의 S자 곡선이 반대로 C자 형태로 무너지게 됩니다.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정형외과 연구팀의 발표에 따르면 이렇게 구부정하게 앉아있을 때 허리 디스크가 받는 압력은 서 있을 때보다 무려 2배 가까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이는 허리에 시한폭탄을 장착하고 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올해 69인 이혜숙 어르신은 텔레비전 드라마를 보는 것이 유일한 낙이었습니다. 하지만 푹신한 소파에 비스듬히 기대어 두세 시간씩 드라마를 보고 나면 허리가 끊어질 듯 아파서 일어나는 것조차 고역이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소리를 내며 겨우 몸을 일으켜도 한동안은 허리를 펴지도 못하고 꼬부랑 할머니처럼 걸어야 했습니다. 딸은 그런 어머니가 안쓰러워 5,000원짜리 차량용 허리 쿠션을 사다 소파에 놓아주었습니다. 처음에는 허리 뒤에 뭔가를 받치고 앉는 것이 영 어색하고 불편했지만 딸의 성화에 못 이겨 계속 사용했습니다. 일주일쯤 지났을까 이혜숙 어르신은 놀라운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드라마가 끝나고 자리에서 일어나는데 자신도 모르게 아이고 소리 없이 벌떡 일어난 것입니다. 허리 쿠션이 무너져 있던 허리의 S자 곡선을 자연스럽게 받쳐주면서 앉아있는 동안 디스크에 가해지던 압력을 혁신적으로 줄여준 것입니다. 그 이후로 이 어르신은 식탁 의자는 물론 외출할 때 차 안에서도 반드시 허리 쿠션을 사용합니다. 그녀는 웃으며 말합니다. 이 5,000원짜리 쿠션이 내 허리를 살렸어. 이제는 드라마를 몰아서 봐도 허리가 거뜬하다니까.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돈 한 푼 안 들이고 허리에 100만 원짜리 코르셋을 채우는 방법입니다. 바로 우리 몸의 속근육, 즉 코어 근육을 깨우는 것입니다. 이렇게 근육을 풀고 자세를 바로잡았다면 이제 통증이 다시는 찾아오지 못하도록 우리 몸의 기둥을 튼튼하게 세워야 합니다. 허리가 자꾸 아픈 근본적인 이유는 척추를 꽉 잡아주는 속근육이 약해져 뼈와 디스크가 불안정하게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세계적인 의학저널 란셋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만성 요통 환자들에게 8주간 코어 안정화 운동을 시킨 결과 통증 강도가 50% 이상 감소하고 허리 기능은 60% 이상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에 사시는 71살 송재호 어르신은 퇴직 후 서예를 배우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의자에 1시간만 앉아 있어도 허리가 뻐근하고 시큰거려 도저히 집중할 수가 없었습니다. 한 번은 바닥에 떨어진 붓을 줍다가 허리를 삐끗한 뒤로는 아예 허리를 숙이는 것 자체가 두려워졌습니다. 재채기를 하다가도 허리가 울리고 세수할 때도 조심조심 마치 살얼음판을 걷는 듯한 불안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병원에서는 뼈에는 이상이 없고 근력이 약해서 그렇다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그러던 중 아들이 허리에 전혀 무리가 가지 않는 코어 운동이라며 데드버그라는 동작을 알려주었습니다. 바닥에 똑바로 누워 무릎을 90도로 들고 팔과 다리를 하나씩 천천히 뻗었다가 돌아오는 간단한 동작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무슨 운동이 되나 싶을 정도로 쉬워 보였습니다. 하지만 막상 해보니 배에 힘을 꽉 주고 몸이 흔들리지 않게 하려니 온몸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침대 위에서 딱 20번씩 이 동작을 반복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 같았지만 한 달이 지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침에 세수할 때 허리에 불안한 느낌이 사라졌고 자신도 모르게 허리를 꼿꼿하게 펴고 걷게 된 것입니다. 2달 뒤 그는 동네 문화센터 서예반에 등록했습니다. 이제는 2시간을 내리앉아 붓글씨를 써도 허리가 거뜬하다며 돈 한 푼 안 들이고 내 몸속에 최고의 허리 보호대를 찬 기분이라고 활짝 웃으셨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허리 통증을 절반으로 줄여주는 걷기의 비밀입니다. 이렇게 허리를 꽉 잡아주는 속근육까지 만들었다면 마지막으로 우리가 매일 하는 걷기만 바꿔도 허리 건강을 완벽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걷기 운동을 하지만 잘못된 자세로 걸으면 오히려 허리에 독이 됩니다. 땅을 보고 걷거나 팔자 걸음으로 걷거나 다리를 질질 끌며 걸으면 충격이 그대로 허리에 전달되어 통증을 악화시킵니다. 서울시 양천구에 사는 67살 윤미경 어르신은 매일 아침 공원을 1시간씩 걷는 게 유일한 운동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운동을 하면 할수록 허리가 더 뻐근하고 아팠습니다. 몸이 좋아지려고 그런가 보다. 애써 위안했지만 날이 갈수록 통증은 심해졌고 걷는 것 자체가 고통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텔레비전 건강 프로그램에서 세계보건기구 WHO가 권장하는 올바른 걷기 자세를 보게 되었습니다. 핵심은 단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시선은 15m 앞을 볼 것. 둘째, 팔은 자연스럽게 앞뒤로 흔들 것. 셋째, 발 뒤꿈치부터 땅에 닿게 하고 발가락으로 땅을 밀어내며 걸을 것. 윤 어르신은 다음 날 아침부터 배운 대로 걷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했지만 의식적으로 턱을 당기고 정면을 보며 걷고 팔에 힘을 빼고 흔들며 보폭을 넓혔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을 걸었을 때 놀라운 변화를 느꼈습니다. 늘 걷고 나면 욱신거리던 허리가 오히려 시원하고 개운해진 것입니다. 올바른 자세로 걷자 척추가 바로 서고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이 제대로 사용되면서 허리에 가해지던 부담이 혁신적으로 줄어든 것입니다. 한 달 뒤 그녀는 더 이상 허리 통증 때문에 걷기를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동네 걷기 동호회에도 가입해 친구들과 함께 웃으며 2시간씩 걷는 것이 가장 큰 즐거움이라고 말합니다. 마무리하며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긋지긋한 허리 통증은 나이 탓이나 운명 때문이 아닙니다. 대부분 굳어버린 근막과 근육, 무너진 자세와 약해진 속근육, 그리고 잘못된 걸음걸이라는 명확한 원인이 있습니다.
첫째, 5,000원짜리 폼롤러로 뭉친 등과 허리 근육을 넓게 풀어주십시오. 둘째, 3,000원짜리 마사지볼로 통증의 핵심 원인인 압통점을 정확히 찾아 풀어주십시오. 셋째, 5,000원짜리 허리 쿠션으로 앉아있는 동안 허리의 S자 곡선을 지켜주십시오. 넷째, 돈 한 푼 안 드는 코어 운동으로 척추를 지지하는 속근육을 키워주십시오. 다섯째, 매일 걷는 자세를 바로잡아 허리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주십시오. 이 5가지를 실천하는 데 드는 비용은 단돈 13,000원입니다. 하루에 단 5분, 10분의 투자가 당신을 수십 년 묵은 통증의 고통에서 해방시켜줄 수 있습니다. 중년 이후의 건강은 절대 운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몸의 통증, 신호에 귀를 기울이고 오늘 당장 작은 것 하나라도 꾸준히 실천하는 습관이 진짜 건강을 만듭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무릎 통증 없이 계단을 오르내리는 놀라운 무릎 강화 운동법을 알려드릴 테니 기대해 주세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버튼을 누르시고 누구보다 먼저 무병장수하는 삶 시작해 보세요. 당신의 무병장수, 장수연구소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수연구소였습니다.